우리 초선의원들이 나왔던 말 중에 영남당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특정 지역에 편중된 것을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 전국 정당화해야 된다라는 차원의 표현이 있을 뿐인데,
청년에게 인기 없는 정당, 특정 지역 정당이라는 지적과 한계를 극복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당의 주요 지지 기반이 영남인데 영남당 안 된다 그러면 우리 당을 지지 기반을 스스로 버리겠다는 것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전국 정당화는 해야 될 중요한 매우 핵심적인 과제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푹 자고 좀 쉬겠습니다. 우리 당의 지금 영남정당의 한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해하기를 호남이라든지 혹은 우리 당세가 약한 지역을 영남 지역처럼 보강하는 정당이 되자, 명실상부한 전국 정당이 되자, 이런 뜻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시대착오적인 지역주의 프레임 즉각 중단하라. 최근 언론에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자꾸 영남 비영남이라는 지역주의 프레임으로 가두려고 합니다. 특히 원내대표 선출 이후에는 영남권 배제가 더욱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전근대적이고 아날로그식 사고에 불과합니다.
저는 수도권의 이미지를 가진 영남 출신입니다. 수도권 이미지의 수도권 출신, 영남 이미지를 가진 영남 출신보다 당의 외연에 훨씬 도움이 되는 특장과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제론이라고까지 한 그런 비슷한 표현이 나왔었는데요. 그 지역에 관한 그런 얘기는 대단히 민감한 얘기입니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표현입니다. 사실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당의 이제 가장 그 지지 기반이기도 하고 그런 특정 지역을 아예 배제를 하겠다는 것도 그런 이제 문제가 있고, 결국은 저는 민심을 믿습니다. 국민들의 그러한 어떤 판단, 또 우리 당원들의 판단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